성경에 나오는 불타는 떨기나무 이야기, 다들 한 번쯤 들어보셨죠? 근데 이게 그냥 신기한 기적, 이걸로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 여기에는 엄청나게 깊은 의미가 숨어 있다는 해석이 있는데 오늘 바로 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야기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수천 년 동안이나 사람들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던 질문이죠. 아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어떻게 타서 없어지지가 않지? 대체 왜 그랬을까요?
성경을 보면 이 장면이 진짜 신비롭게 묘사돼요. 그냥 광야에 널리고 널린 흔한 가시덤불이거든요. 근데 거기에 불이 활활 붙었는데 신기하게도 멀쩡한 거예요. 하나도 타지 않고 원래 모습 그대로 있는 거죠.
자, 그럼 장면 속으로 들어가 보죠. 무대는 바로 호렙산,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산이라고도 불리는 곳인데요. 여기서 80살이 된 양치기 모세가 정말 기이한 광경을 마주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불꽃 속에서 나타난 존재의 정체예요. 처음엔 여호와의 사자라고 하거든요. 근데 잠시 뒤에 목소리가 들리는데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밝힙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해석에서는요, 바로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한 첫 번째 단서가 됩니다.
네, 그래서 이 설교의 핵심 주장이 뭐냐면요. 이게 그냥 놀라운 기적으로 끝나는 사건이 아니라는 겁니다. 훨씬 더 큰 그림이 있다는 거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적으로 미리 보여주는 일종의 예표라는 거예요.
아마 예표라는 말이 좀 생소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신학에서는 모형론이라고도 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구약에 나오는 어떤 사람이나 사건이 나중에 신약 시대에 나타날 더 위대한 무언가를 미리 보여주는 그림자나 모델 같은 역할을 한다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이 해석에 따르면 떨기나무 불꽃 속에서 나타난 여호와의 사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베들레헴에서 아기로 태어나시기 훨씬 이전에, 성육신 이전에 나타나신 거라는 거죠. 뭐랄까 영화 예고편처럼 하나님의 메신저로서 먼저 살짝 모습을 보여주셨다는 해석이에요.
자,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떨기나무 환상에 나오는 두 가지 요소, 바로 불과 덤불이잖아요. 이 두 가지가 어떻게 그리스도를 상징한다는 걸까요? 한번 자세히 뜯어보죠.
일단 이 두 가지 요소를 한번 나눠서 볼게요. 한쪽에는 뭐가 있죠? 그냥 사막에 있는 아주 평범하고 볼품없는 덤불이 있어요. 그리고 다른 한쪽에는 아주 신성하고 이 세상 것이 아닌 것 같은 그런 불꽃이 활활 타오르고 있죠.
바로 이 지점에서 핵심적인 비유가 나옵니다. 이 설교는요, 그 보잘것없는 덤불을 그리스도의 인성, 즉 인간적인 모습에 연결하고요. 저 신성한 불은 그분의 신성, 즉 신적인 본성에 연결하는 거예요.
정말 기가 막힌 비유 아닌가요?
그러니까 진짜 기적은 뭐냐면요. 이 둘의 연합에 있다는 거예요. 신성한 불이 인간적인 덤불을 태워서 없애버리지 않는다는 것. 이게 바로 신학에서 말하는 위격적 연합의 신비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본성과 신의 본성, 이 두 가지가 한 인격 안에서 서로를 파괴하지 않고 완벽하게 공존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놀라운 상징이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건 뭘까요? 신성과 인성이 이렇게 하나로 합쳐진 이 모습, 그 이면에 담긴 진짜 메시지는 뭘까요? 바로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원리입니다.
이걸 하나의 흐름으로 보면 아주 자연스러워요. 첫째, 하나님이 아주 평범한 덤불이라는 우리 눈에 익숙한 모습으로 다가오셨어요. 둘째, 이건 하나님이 앞으로 직접 사람의 몸을 입고 우리에게 오실 거라는 계획의 신호탄이었던 셈이죠. 그리고 마침내 셋째, 요한복음 말씀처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성육신 사건으로 완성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런 오래된 신학적 해석이 오늘을 사는 우리랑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이 설교는 바로 이 지점에서 이걸 개인의 목적이라는 주제와 아주 직접적으로 연결시킵니다.
모세의 인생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처음 40년은 이집트 왕자로 살았죠. 그 다음 40년은 광야에서 초라한 양치기로 지냈고요. 그리고 무려 80살이 되어서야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습니다. 이 해석에 따르면 그 80년의 세월, 화려했던 시간과 비참했던 시간 모두가 결코 낭비된 게 아니었다는 겁니다. 바로 이 순간을 위한 기나긴 준비 기간이었던 거죠.
그리고 이 메시지는 자연스럽게 우리 자신에게로 향합니다. 여러분의 과거, 저의 과거, 우리가 겪어온 모든 경험들이요. 어쩌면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거나 심지어는 힘들었다고 느꼈던 그 시간들조차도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위한 아주 중요한 재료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설교는 이런 개인적인 선언으로 마무리됩니다. 나는 비록 가시덤불처럼 보잘것없어 보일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존귀한 자이다. 정말 그렇죠. 나의 평범함이 그분의 특별함과 만날 때 완전히 새로운 의미를 갖게 되는 겁니다.
결국 이 오래된 이야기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을 남깁니다. 타지 않는 덤불에 대한 이 이야기가 어쩌면 우리가 우리 자신을, 우리의 가능성을 바라보는 방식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삶에서 떨기나무 같은 부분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그곳에 신성한 불이 함께할 때 과연 어떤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